안녕하세요. 미국간호사 김미연입니다. 오늘은 실습 6주째 학생들과 실습지에서 무사히 실습을 마쳤다는 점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고, 병원에서 실습을 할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실습지로 나가는 병원에 Joint Commission이라는 제3기관, 제3인증기관이 평가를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교육자들과 또 간호학과 학생들은 플로어를 떠나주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는 근처에 있던 학교 캠퍼스에 와서 실습 연습을 하고 실무 연습을 하고 또 time management 하는 부분, 또 번아웃 하지 않도록 stress relief 할 수 있는 부분, 또 priority를 정할 때 무엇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지와 같은 어떤 크게 보면 삶의 지혜 내지는 친구들끼리 친해질 수 있는 discussion 시간을 포함하는 그런 하루를 가졌고요. 따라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그 게임을 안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오히려 그 텀이 좀 떠버리는 바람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그 게임을 가지고 있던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유용하게 다 시간을 더 잘 쓸 수 있었고요. 제가 받은 학생들로부터 받은 피드백은 게임을 통해서 어느 만큼 설명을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었기 때문에 다음에 약물에 대한 내용을 쓸 때 더 디테일하게 어느 정도까지 내가 기대하는지를, 제가 기대하고 있는지를 이해가 간다는 피드백을 받아서 이번 주에는 환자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assignment이 제출되지 않겠지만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를 한번 또 살펴보게 될 것 같고요. 기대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게 될 것 같습니다. 파이팅을 외치면서. 네, 그렇고요. 따라서 수월한 주였고 따라서 걱정스러운 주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그 16주 중에 8주로 끊어서 두 그룹의 실습 학생들을 돌리게 되는 상황이라서 사실 지금 맡고 있는 그룹 1번 그룹 학생들은 6주 이후에 7주 한 번 더 실습이 있고 8주째는 evaluation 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다른 그룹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med-surg unit 실습과 더불어서 내외과 실습과 더불어서 마더 베이비 산부인과 쪽 실습을 반 학기 동안 하게 되는데 기간이 짧다 보니까 마더 베이비는 학생들이 별로 해줄 게 없어요. 쓰이는 약도 대부분 제한적이고 또 워낙 촌각을 다투는 상황이다 보니까 학생들에게 이 환자분에게 이런 투약을 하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당장 지금 contraction이 오고 있는 산모에게 학생들이 그렇게 그야말로 느려 터진 속도로, 죄송합니다. 느려 터진 속도로 산모들에게 약을 주기까지 산모가 기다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직접 hands-on하고 해볼 수 있는 경험, 그 시간이 짧다 보니까 학생들에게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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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lab실에 가서 지금 이렇게 있는 lab실처럼 lab실에 가서 반드시 연습을 하셔라. 어떤 route인지와 상관없이 IV medication, PO medication, tube feeding으로 들어가는 medication과 같이 다양한 route로 들어가는 medication administration 부분을 반드시 반드시 연습하라고 정말 상기를 하고 정말 강하게 스트레스를 준 부분이 있고요. 그러네요. 오늘 이번 실습은 사실은 임상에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딱히 실습적인 부분에서의 업데이트가 될 부분은 따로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이번 주는 사실은 좀 간호사로서 생각해 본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나눠보려고 하는데 통계에 대한 부분이에요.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카더라 통신을 믿지 않고 통계를 믿고 추이를 믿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어떤 추이나 어떤 통계를 믿느냐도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든 최근이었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병원에서 이제 그 infection control 하는 그 감염 예방 쪽을 담당하고 있는 간호 교육자가 드레싱 change 할 때 이런 부분을 이렇게 신경 써주면 좋겠고 이제 리뷰 하듯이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나와서 전체 미팅을 하면서 이렇게 교육을 제공한 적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는 물론 저도 있었고 저희 병원의 CEO도 있었고 또 전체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이기 때문에 그 mandated 된 반드시 참여해야 되는 그런 미팅이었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 제가 처음 간호사로 이 병원에 취업이 되었을 때 간호 교육자로 근무를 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프레젠테이션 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질문을 하게 된 거죠. 이상하다. 왜 우리는 이런 방향으로 했는데 너는 그렇게 다른 방향으로 하는 게 맞다고 이야기를 하니? 하면서 questioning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 부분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제가 <laughs> 그림을 그리면서 실력 발휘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게 이면지라 좀 이렇게 빛이 있네요. 이 사진, 이 그림이 무엇이냐면 이제 팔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팔인데 예를 들어서 중심 정맥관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PICC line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IV line이 들어가 있고 이 동그란 모양의 한쪽 방향이 터져 있는 biopatch라고 부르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그림처럼 선과 반대 방향으로 터진 부분이 위치하는 것이 맞는 방법이라고 감염 관리자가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근데 저도 그렇고 교육을 제공한 당사자도 그렇고 다른 많은 그 사람을 통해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이상하다. 왜 우리는 이 도넛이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터진 방향이 이 선 밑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지? 하고 보니 교육자가 자진납세를 한 거죠. 내가 잘못 알고 있었다. 그래서 지금까지 새로 고용된 간호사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한 것 같다. 이렇게 급 <laughs> 진실 고백 타임이 <laughs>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자신만 멘붕이 왔다고 생각한 것이죠, 이 친구는. 이 친구와 저는 이제 교육자 입장에서 또 같은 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추후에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떤 기분이 드냐고 물어봤어요. 어쨌든 잘못된 정보를 새로 고용된 간호사들에게 제공한 medication error는 아니지만 교육에 있어서의 education error가 생긴 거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더니 일단 너무너무 미안해서 얼굴을 들 수가 없다는 게 1번이었어요. 그 미안함의 대상은 환자, 그리고 그 교육을 받은 간호사들, 또 자신이 속해 있는 이 기관, 이 세 곳에 대해서 모두 미안한 마음이 일단 들고, 둘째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humiliated한 기분이 든다고 이 표현을 하더라고요. 너무나 너무나 창피한 기분이 든다고. 물론 자체 내에서, 병원 자체 내에서 앞으로는 교육을 제대로 시키면 되지. 왜냐하면 잘못 알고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모든 사람이 완벽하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 정도 선에서 앞으로는 이제 교육을 올바른 내용을 전달하는 것으로 대화는 마무리되었는데, 그 미팅에서 그 친구가 고백 타임을 갖는 순간 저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것은 무엇이냐면, 똑같이 저도 잘못된 방법으로 드레싱을 apply 해왔고 그로 인해서 혹시라도 있었을 수 있는 환자에게 갔을 부작용에 대한 미안함과 죄책감과 되돌이킬 수 없음에 대한 무능한 그런 기분이 듦과 동시에, 저는 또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한 학기에도 수십 명씩 만나게 되잖아요. 모든 사람들에게 다 그 부분을 일일이 언급하진 않았겠지만 분명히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언급했던 학생들이 있었던 것이. 근데 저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정보가 맞는 것인 줄 알고 가르쳐 온 거고 그렇게 practice를 해온 거죠. 간호사로서도 그렇고 교육자로서도 그렇고. 그랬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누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리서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원래 그 간호사의 실제 practice와 실무가 이루어지는 방법과 또 그 실무가 이루어져야만 하는 그 기대치와의 간격이 18년이라는 저널을 읽은 적이 있고요. 각 분야나 부분의 소속 분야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적게는 2년에서 5년, 길게는 10년에서 20년까지 새로운 정보가 받아들여지고 실제로 그 practice에 반영되기까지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2018년 1월 1일자로 시행되는 Joint Commission에서 내어놓은 새로운 pain assessment에 대한 지침이 내려왔지만 지금 제가 일하는 병원, 샌디에고 그 어느 병원에서도 그 새로운 지침을 어떻게 반영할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연구를 해서 새로운 evidence를 내어 놓았을 때 그 evidence를 바탕으로 어떻게 해야 간호사들과 환자들과 각 기관의 preference와 value를 잘 integrate 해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내놓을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까지 걸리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또 그 부분을 그 직원들과 환자들에게 교육시키기까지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죠. 참 다시 한번 새삼 느끼는 것이지만 교육에 몸담고 계시는 많은 선후배님들, 그 용기가 굉장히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지식에 대한 확신이 없이는 그 기술과 지식을 확신을 가지고 가르칠 수가 없죠. 확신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그것을 갖기 위해서 확신과 근거를 가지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읽고 쓰고 배우고 노력을 하셨을지에 대한 그런 감사와 어떤 존경이 또 들면서 한편으로는 앞으로 교육에 발을 들이고 교육자로서의 삶을 꿈꾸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떻게 보면 지난 학기에 썼던 파워포인트 또 쓰는 교수님, 또 지난번에 줬던 handout 또 주는 교수님 있을 수 있지만 그분들 나름대로의 리뷰를 하고 또 고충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에 대한 이해도 또 필요할 것 같고요. 또 리뷰를 하죠. 매번 새로운 정보가 업데이트 된다고 하면 이것이 여전히 사실에 근거한 정보인지에 대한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교육자 입장에서 또 교육자로 발을 들이고 싶은 사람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생각해 볼 것이 많은 부분인 것 같아요.
게다가 이 근거라는 것 자체가 교육자나 교육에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고려해야 되는 이 근거라는 그 내용 자체가 계속 변화하고 있다는 것도 큰 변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옥시컨틴이라는 약물이에요. 1996년도에 처음에 마켓에 나오기 시작했고 2년 정도 있다가 미국에서 1998년도에 이상하다. 이 굉장히 통증에 잘 듣는, 만성 통증에 잘 듣고 통증 관리에 굉장히 효과적인 이런 약이라고 해서 열심히 먹었는데 이상하게 의존도가 생기는 것 같다 하면서 사람들이 문제 제기를 하기 시작했고, 이 약을 만든 회사에서 표본수는 불과 1%에 불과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오픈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약을 투약해온 사람들을 추적조사해보니 의존도가 생기는 확률은 1%도 되지 않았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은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간호윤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의료인으로서. 자기가 제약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이 약을 개발하기 위해서 들인 돈, 경제적인 이윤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때문에 환자의 그 population 표본 수를 이미 추려서 부작용이 없는 사람들 가운데 표본을 추린 것일 수도 있고, 100명을 다 조사해봐야 하는 것이 맞지만 그 중에 1%에 해당하는 굉장히 적은 수를 놓고 조사를 했으면서도 마치 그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양 발표를 하는 부분이라던가 이런 것은 윤리적인 부분에서 도덕적인 부분에서 크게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렇게 2년 뒤에 1998년도에 조사해보니까 1%도 안 된다더라. 여전히 괜찮다고 하면서 한 이야기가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1998년도에 그 회사 사장이 그 미국 전체에 그 broadcasting 된 그 옥시컨틴의 광고 문구에서 이것은 정말 the best, strongest pain medication이다. 최고의 가장 강력한 pain medication이다. 통증 치료 약물이다. 이렇게 좋은 약물이니까 it should be used even much more. 더 많이 사용되어야만 한다. Should be used. 더 많이 사용되어야만 한다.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그로부터 3년 뒤에 2011년도에 미국의 질병관리국 CDC에서 CDC 대표가 이런 발표를 했죠.
지난 10년간의 판매 액수를 기초로 해서 얼마나 많은 그 마약성 진통제의 의존도가 생겼는지를 조사해보니, 추적 조사해보니 600%에 해당한다. 6배 이상의 증가가 10년 안에 있었다는 것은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건데, 심지어 opioid epidemic이라는 표현을 쓰죠. 미국에서는 마약 전염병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고 이슈가 되고 있고, 또 opioid overdose 때문에 죽는 사람 수가 24분에 한 명씩 사망합니다. Overdose 때문에. 근데 이것이 길거리에서 산 street drug이 아니고 prescribed 받은 medication의 overdose 때문에 사망하는 사람들이 24분에 한 명씩 있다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큰 경각심을 일깨워 주죠. 그리고 이 대상자가 내 가족, 내 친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만 해요. 이것은 뭐 내가 안 하면 그만인 부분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은 뭐 총기 사고와 더불어서 마약 사고는 정말 epidemic하고 정말 커뮤니티에 넓게 확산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고민해 보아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만 책에서만 보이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24분에 한 명이라는 것은 정말 수치가 많은 거죠. 그리고 그 중에 40% 이상이 prescribed 받은 medication 때문에 overdose에서 사망하게 된다는 것은 나머지 60%야 뭐 street drug일 수도 있겠지만 거의 절반에 가까운 40% 이상의 사람들은 의사로부터 제대로 처방받은 약물을 overdose해서 사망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또 다른 부분에서 evidence는 어떻게 사용되냐면 미국의 질병관리국에서 손 닦기에 대한 자료를 게시해 놓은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출력을 해봤어요. 이렇게 두 장짜리를. 근데 이 내용 중에 얼마나 오래 손을 문질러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까지를 포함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쪽 soap and water 파란색으로 된 이 부분을 보시면 여기에 스크럽, 손에 있는 모든 surface를 다 scrub을 하세요. 손바닥, 손등, 손가락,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와 손톱 아래를 포함해서, 그리고 20초 동안 scrubbing 하세요. 문지르세요. 타이머가 필요하신가요? Need a timer? 그러면 hum the happy birthday song twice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를 두 번 부르면 20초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역시 여기도 함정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빨리 부르죠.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그러면 20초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박자에 맞춰서 두 번을 불러야 되는데 한번 나중에 여러분도 손을 닦으면서 마음속으로 그 Happy Birthday song을 한번 허밍 해보세요. 그게 생각보다 그 스크럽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evidence가 다 사용이 되는 거죠. 20초 이상 스크럽하면서 손을 닦은 경우와 20초 이하만 스크럽하고 손을 닦은 경우, 손을 닦고 나서 손에 있는 세균을 보니까 infection control 하기에는 20초면 적당하다. 그럼 20초와 40초를 또 구분해 볼 수도 있겠죠. 당연히 40초가 덜 손에 있어야 되는 균이 없겠지만, 더 균들이 없겠지만, infection을 관리하는데 그것이 의미가 있는가, 그만큼 물을 쓰고 시간을 써서 손을 문지르는 것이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모든 조사를 다 마친 이후에 내놓은 결론이 20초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는, 웃기지 않나요? 이런 <laughs> 20초 Happy Birthday song 두 번 불러라, 두 번 허밍해라 이런 부분이. 그리고 왜 하필 Happy Birthday song일까? 반짝반짝 작은 별도 있고 다른 노래들이 많은데, 근데 보니까 Happy Birthday만큼 전 세계적으로 각 나라에서 다 가지고 있는 노래가 또 얼마나 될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부분의 조사가 포함되어서 나온 결과물들이 이런 우리 간호에서 흔히 이렇게 마주칠 수 있는 가이드라인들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근거 기반 간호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퍼센테이지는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는데 근거 기반 간호가 실제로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경우 더 근거 기반 간호를 바탕으로 내어놓은 가이드라인에 더 근접한, 그러니까 따라야 하는 가이드라인에 더 근접한 간호를 제공한다는 결론이 있어요. 그런 조사가 있어요. 믿는 만큼 그 부분에 대한 공부를 하고 신뢰하고 누군가 evidence based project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면 아, 그래, 그게 효과가 있겠구나, 나도 그렇게 해봐야지 하는 마음이 드는데 EBP 자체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신뢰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거 해도 별로 효과가 없을 건데 이건 뭐 누가 만들어낸 것이냐 하면서 이렇게 뭐랄까요, 배척하고 신뢰하지 않는 경우에는 가이드라인을 따를 확률이 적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가이드라인을 따르는 practice 자체를 하는 비율이 믿는 사람보다는 덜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간호학적인 또 메디컬적인 부분에서 조사를 하고 있고, 이런 조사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본인이 흥미를 가지고 있는 분야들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추후에 문화적인 차이, 저 자신이 외국의 문화를 가지고 미국의 이방인으로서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미국에 정착해서 간호사로서 환자로서 삶을 영위하고 살아가고 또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미국인들과는 얼마나 다른 고충과 강점과 또 애로사항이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해보고 싶은 개인적인 마음이 들고요. 만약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한 연구 결과를 내어놓고 한국의 간호사들의 경우 예를 들어서 오리엔테이션 중에 이렇게 눈으로 보고 읽고 지나갈 수 있는 교육 자료를 제공하는 것보다는 손으로 직접 hands-on하는 익스피리언스가 더 효과가 크다는 그런 결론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병원에서는 한국 간호사를 고용할 때 더 효과적인 방법을 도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모든 것들을 근거 기반 간호를 아우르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분명히 분명히 질문이 한두 가지쯤은 있으실 거예요. 아, 이거 왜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 거지? 더 나은 방법은 없는 거야? 정말 이게 최선입니까? 정말 이게 최선입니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 그것을 한번 적어놓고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재미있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부분이 효과적인 방법인지, 그것이 효과적인 방법인지, 그렇지 않다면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더 그것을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지와 같은 부분을 조금씩 찾아가다 보면 굳이 페이퍼를 쓰고 논문을 쓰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가 evidence based practice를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간호사 개개인이 노력을 해주지 않으면 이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가, 간호학적인 사회 분위기가 바뀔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미국이나 한국을 국적이나 사회를 떠나서 어디에서나 필요한 간호학적인 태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그래서 EBP를 좋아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로서 한 번쯤은 EBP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재밌게 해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재미는 좀 없었을지도 <laughs> 재미와 감동이 있으면 제일 좋은데 그랬을지 어쨌을지 모르겠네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궁금한 점은 무엇인지도 궁금하고요. 또 그 부분에 대한 궁금증을 놓지 말고 계속 마음에 품고 관련된 자료가 보도될 때 또 혹은 기회가 있어서 찾아볼 때 한두 가지쯤의 어떤 간호학적인 질문 사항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도 참 재밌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어쩌면 다음 주 영상에는 제가 출간한 책이 나왔거든요. 지금 한국에서는 나온 것으로 알고 있고 10월 5일자로 아마 분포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다음 주에 제 손에 책이 와서 소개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설레이고 기대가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무튼 보내주신 응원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는 뭔가 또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고민해 볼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대화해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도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던, 어떤 일을 하고 계시던, 또 간호사로서 어떤 꿈을 꾸고 계시던 용기와 희망 잃지 마시고 나는 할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을 갖고 여러분 스스로를 응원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